한 남자가 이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부패한 경찰은 부실 수사 후 진실을 숨겼고 언론은 추측만으로 기사를 썼습니다. 그렇게 그는 연쇄살인범이 되어버렸죠. 출소한 남자는 시를 상대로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억울한 이십육 년에 대한 명예회복과 정당한 대가를 받으려 했죠. 그런데 법정에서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검사가 고의로 배심원들에게 남자의 다른 전과를 노출시켜버린 것이었죠. 완전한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피고 측 변호사는 분노했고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죠. 그런데 바로 그때 칠십 대 신입 변호사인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판결을 뒤집을 결정적 증거를 이미 확보한 후였죠. 이십육 년 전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였던 한 여자를 수소문 끝에 찾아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자는 쉽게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당시 경찰이 매춘부였던 자신의 증언을 무시했던 기억 때문이었죠. 게다가 새 삶을 살고 있는 지금 과거가 밝혀지면 가정이 파탄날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이때 주인공은 자신의 아픈 과거를 꺼내들었습니다. 딸을 잃은 어머니로서 그녀의 비밀을 지켜주겠다고 약속한 것이었죠. 여자는 마침내 그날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범인에게서 간신히 도망친 후 근처 식당 주인이 그녀를 도와줬다는 것이었죠. 식당 주인이 일일구에 신고했고 함께 경찰서에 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십육 년 전 그 신고 내용이 국가정보기록물에 녹취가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주인공은 이 결정적인 증거를 법정에 제출했습니다. 녹음 파일이 재생되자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죠. 그 당시 피고는 이미 다른 범죄로 감옥에 있던 시기였습니다. 완벽한 알리바이가 있었던 것이었죠. 그럼에도 경찰은 결정적 증거를 일부러 숨겼고 단지 흑인의 키 백칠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라는 조건만으로 무고한 남자의 인생을 망쳐버린 것이었습니다. 이십육 년간 감옥에 가둔 근거가 고작 이것뿐이었던 거죠. 배심원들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뉴욕시가 이 남자에게 이백팔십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도록 판결했죠. 이십육 년간의 억울함이 마침내 밝혀진 순간이었습니다.